송문길 조교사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번 주에 또 한 번의 대상 경주 시상대를 또 오를 기회를 노리고 계십니다. 지금 적수가 없습니다. 실버울프가 경상남도지사배 경주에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. 부산에서 어떻게 관리가 잘 되고 있다고 하나요?
예, 좀 전에 이제 훈련 끝나고 또 거기 관리하는 그 직원하고 통화를 했는데, 뭐 어제 조금 강한 이제 뭐로 해주고 오늘은 가볍게 타서 발주까지 다 연습까지 끝냈다고 했는데, 오, 말 컨디션은 여기서부터 그랬고 부산에서도 그렇고 여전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경상남도지사배까지 좀 주기가 길어서 문화일보배를 감행을 하셨어요. 그 천이백 미터 단거리에서도 실버울프가 정말 놀라운 모습 보여줬거든요.
예. 일단 코리안 스프린터 때 뭐 컨디션이 워낙 좋아서 기대를 많이 했었던 말이었는데, 그때 이제 레이스가 좀 한번 꼬였어요. 꼬이다 보니까 제 실력을 발휘를 못했다고 생각됐고, 또 작년처럼 말이 이제 경주를 뛰고 나면은 그 체중이 많이 빠진다든가 아니면 회복되는데 시간이 걸린다든가 뭐 이런 상태였으면은 이제 그렇게 문화일보배를 쓸 수가 없었을 텐데, 오래 계속 지켜보는 과정에서 말이 다 그런 것들을 좀 이겨내는 이제 어느 정도 그 단련이 됐던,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문화일보배를 중간에서 뛰었고요. 뭐 구주라는 시간이 너무 길다고 느꼈어요. 이제 체중을 빼기에 너무 힘들 것 같아서. 근데 지금 문화일보를 뛰고 나서 부산 내려갈 때까지 또 체중이 예전 체중으로 회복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퀸즈투어는 이미 우승마로 확정이 됐죠.
예, 이제 뭐 뚝선배, 케이엔엠배로 우승했기 때문에 그건 확정이 됐는데, 아무튼 뭐 감동의 바다, 예, 감동의 바다 이후로 뭐 퍼펙트하게 이제 마무리까지 잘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음, 이천 미터 장거리입니다. 물론 이천 미터 장거리에서도 실버울프는, 어, 가능성을 보여줬던 말이고요. 어, 어떻게 보세요? 이 장거리가 아무래도 좀 오랜만이라서요.
예, 이제 그 작년보다 오히려 이제 상대마들은 뭐 더 약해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거리적인 측면에서 말이 어떻게 이겨내느냐, 이제 이거, 이게 관건인데, 실버울프의 장점이 이제 거리를 좀 안 탄다는 거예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이천 미터도 충분히 지 실력과 뛰어줄 거라고 생각하는데, 단지 이제 천이백을 두 번 연속 뛰고 이제 이천 미터로 갑자기 늘었는데, 뭐 그 부분은 말이 잠재된 능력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번호는 어떻게 보세요?
번호도 뭐 이천 미터라 이제 크게 개의치 않았는데 안쪽 번호가 아니었으면 했어요, 속으로. 근데 오히려 안쪽보다는 한 팔 번 정도가 적당할 것 같다. 칠, 팔 번이. 근데 팔 번을 뽑았더라고요. 그래서 번호는 뭐 만족하고 있습니다.
일요일에 실버울프와 함께 또 한 마리가 이제 서울에서 출전을 하는데 오케이 굿이죠. 어, 최근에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이네요.
예, 이제 이 말은 뭐 걸음 자체가 워낙 부드러운 말인데 이제 경주 나가기 전에 이제 훈련 과정에서 조금 훈련이 까다로운 말이에요. 그래서 그 항상 보면은 라스트에 한 방이 없다 그럴까, 임팩트가 없는데, 그래서 꼭 아쉽게 지고 하던 말인데, 일단은 이번에는 훈련 강도를 조금 올렸는데 뭐 이제 말이 힘이 차오르는 속도가 다른 말들에 비해서 조금 느린 것 같아요. 느린 것 같은데 서서히 그래도 조금씩 매 경주 뛸 때마다 조금씩 올라오는 게 보이기 때문에 이번에 뭐 또 김영규 기수가 타봤던 말이고, 예, 그래서 전번에는 좀 빠른 말들한테 지고 뭐 아직도 삼 등 왔는데 이번에도 뭐 앞에는 못 가겠지만 아무튼 어느 정도 한 삼, 사 번 정도 따라가다 보면은 뭐 뚝심은 있는 말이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